자, 세 명 모였습니다. 오랜만에 인사를 해볼까요?
네.
하나, 둘, 해피!
하피입니다.
우리는 오늘 모였던 이유는 쇼트 영상에 조금 힘을 주려고 하고 있어서 지금부터는 그 콘텐츠를 하려고 게임을 우리가 생각해서 그거를 찍을 예정인데 혹시 어떤 게임인지 설명할 수 있어요?
네, 저희가 오늘 할 게임은 일본 버전, 한국 버전이 있는 노래, 리메이크 버전이 있는 노래를 저희가 도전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카드에 일본어 가사, 한국어 가사를 적어가지고 랜덤으로 이렇게 막 보여줄 거예요. 근데 제일 많이 틀린 멤버는 벌칙이.
와, 벌칙이 뭐였죠?
그 춤추는 거.
그때 유행하는 응, 맞아요.
릴스 챌린지?
혼자서 그거를 짓는 걸로 벌칙으로 하겠습니다. 뭐 누가 잘 할 수 있을지 여러분들도 맞춰보세요. 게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Go!
파이팅!
하나, 둘, 셋, 아, <laughs> 넷.
원하는 좋은 사람 나타날 때까지 지금
아, 타임 없어요. 타임 없어.
너무 어려워요.
하나, 둘, 셋, 넷.
世界中の誰よりきっとが目覚めて初めて気づく動きを。
아까보다 안 되잖아.
아니 근데 너무 취소.
취소 없어, 취소 없어. 이게 몇 번? 두 번?
두 번.
들렸던 거? 세 번? 두 번?
거의 다 들렸던 것 같아요.
그럼 두 번째 레이짠 도전. 좋아서 떠나르도 가끔 힘든 날도 노래 浮かぶあの笑顔 아름다운 추억을探して 참았던 눈물이 蘇る日はなだそうそう 이거 음절이랑 템포랑 다 이상하게 지운다. 근데 두 번 정도, 두 번, 세 번 실수했어. 晴れ渡る日も흰 날도 기대고 싶은 그 얼굴 추억이 빛바래도 よみがえる日はなだそうなだそうそうにはなだそうそうそう안 할 걸 그랬어. 근데 모모짱보다 낫다.
그녀는 모르죠. 내 모자란 자존심에 너의 나이 나夢の中で 아마 듣지도 못하고 가나 봐요. 나 지금은 아니지. 巡り会えた내 모자란 자존심에 解けない闇のような夢の中で 아마 듣지도 못하고 가나요 아멘. 각오하십시오. 두 번째 도전.
浮かぶあの笑顔思い出と動くてもかけ探してよみがえる日は눈물 주르주르.
오,
오, 괜찮죠?
아까보단 잘했어.
우와.
오.
逃げてる巡り会えた내 모자란 자존심에解けない鏡まれ안고 하지 못하고 가나 봐요.
<laughs>
아, 이게 어려워요, 내는 것도.
자, 벌칙 지목을 합시다.
네, 알겠습니다.
제일 많이 틀렸다고 생각하는 사람을 하나, 둘, 셋.
너무 아니, 잠시만요. 아니, 들렸어요? 제가? 初めて気づく動きを 지금
받아들이시겠습니까?
받아들일게요.
오.
아.
귀여워. 귀여워.
오늘 우리가 계획하고 콘텐츠 찍어봤는데 어땠어요?
재밌었어요.
응, 재밌었어.
우리가 생각하고 하니까 너무 재밌었어요. 괜찮아.
나 지금 계속 머릿속에서 그거밖에 안 들려.
우리도 노래 만들 때는 약간 이런 중독성 있는 노래를 만들어야겠네.
춤, 화이팅.
나혜짱도 언젠가는 벌칙으로 하게 될 거야. 뭔가 해보고 싶은 거 있어, 콘텐츠나 그런 거.
뭔가 먹어본 적이 없는 음식을 먹어보고 싶어요. 반응 같은 거.
폰떼기 같은 거?
아, 저 먹어봤어요. 번데기 너무 싫어요.
아, 번데기. 아, 나 뻥튀기라는 줄 알았어.
폰떼기라는 것도 있어?
그 동그란 얇은 과자 있잖아.
아, 빵! 빵 나오는 거.
응.
아.
알 것 같아요.
뭔가 축제나 그런 데 가면 빵! 빵 소리가 들리는 거.
저 양고기도 안 좋아.
아, 깻잎도 못 먹었지.
양고기. 깻잎 뭐예요?
깻잎.
삼겹살을 가면 그 상추랑 같이 오잖아.
이렇게
깻잎.
씻어서 먹기가.
먹어봤는데, 저 안 좋아해요.
아, 역시.
저 상추만 먹어요.
아, 향이 강한 걸 싫어하는구나.
순대도 아직 안 먹어봤고.
순대?
응.
아, 순대? 아, 순대.
<laughs> 발음이 안 좋은 거야.
우리 둘이만 있으면 한국어로 대화 못하겠네.
<laughs>
나이짠이 있으니까 겨우 하는 느낌.
그런 거 도전해보고 싶어요.
어, 순대 먹방.
그럼 다른 하고 싶은 콘텐츠 있나요?
나는 그 일본 사람 대한 뭔가 콘텐츠도 하면 좋을 것 같다고 생각했어.
아, 그죠.
한국을 알리는 뭔가 이 콘텐츠 우리 할 수 있으니까.
뭔가 시장에 가보고 싶어요, 시장. 저 시장 한 번도 안 가봤어요, 아직.
아,
그거 유명한 거 있잖아요,
소리. 가야겠네.
그래서 뭔가 콘텐츠로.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콘텐츠도 재밌는 거 준비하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바이바이.
구독해주세요. 많이 응원해주세요.
구독해주세요.